야, 기름통이 있는데.
내 눈에 안 보여요.
아니, 내 눈에는 뭐야?
에? 아, 그래.
어. 아, 이걸로 그 바베큐 그릴 만들 수 있지 않나?
왜요? 아니요, 못 만들어요.
니는 만들 수 있어.
아, 싫어요. 안 할래요.
만든다고?
아, 안 돼요. 아, 뭔 소리 합니까?
알았다.
아, 싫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알았다.
뭔 또 쓰잘데기. 안녕하십니까. 농노스 눈대중입니다. 이번에 만들 작품은 드럼통 바베큐 그릴입니다. 광재님이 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드럼통으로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달라고. 아, 귀찮아. 아무튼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못쓰는 드럼통 하나를 구해서 녹화 페인트를 야무지게 벗겨주겠습니다. 페인트는 그라인더로 안되네요. 페인트 리무버를 쓰면 좋겠지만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질산으로 반응시켜 벗겨주겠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펴발라주고 20-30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페인트가 벗겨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질산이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네, 위험합니다. 가스 보이시죠? 방독면 착용은 필수입니다. 통 자체는 페인트를 벗긴 후에 세척을 해주면 됩니다. 페인트를 깔끔하게 벗겨낸 다음 플라즈마 절단기로 통을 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하부 지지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각 파이프를 적절하게 자르고 용접해서 통 지지대를 먼저 만들어주고 하부 다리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좋아 좋아. 파이프를 사선으로 잘라주고 통을 끌고 다닐 수 있게끔 바퀴를 달아주겠습니다. 지지대와 통을 고정해 줄 수 있는 고리를 부착해주고 고정 볼트를 박아줄 구멍을 뚫어줍니다. 볼트는 물론 딱 맞게 선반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다이스로 외경 나사산도 만들어줍니다. 완성! 절반씩 나뉜 통을 이어줄 전용 경첩도 준비해줍니다. 두 통을 고정시켜줍니다. 드럼통 쇠가 얇기 때문에 안정감을 위해서 쇠막대를 덧대주겠습니다. 옆판 부분도 제가 만든 원형 절단기를 이용해서 강화를 시켜주겠습니다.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서 없애주겠습니다.
깔끔하게 접합 강화가 완료됐습니다. 훌륭하구만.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 모양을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무슨 모양을 할까 하다가 증기기관차 모양이 이뻐 보일 듯해서 모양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기차 바퀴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똑같이 여러 개를 만들어주고 선반에 매조가 없는 관계로 직접 만든 전용책에 고정시킨 뒤 깔끔하게 선반 가공 해주겠습니다. 깔끔하네. 이쁘게 널링 처리도 해주겠습니다. 짠! 이번엔 6개를 한 번에 해줍니다. 가공을 하다가 불이 나서 기름을 부어줬습니다. 아! 어 뜨거라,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와씨.
아, 안 돼!
바퀴를 고정해줄 볼트 구멍을 내주고 구멍들의 단면들이 날카로우니 모따기를 해줍니다. 바퀴 고정용 너트를 부착해주고 바퀴들이 한 번에 움직여야 하니 바퀴 연결봉도 만들어줍니다. 토치가 들어갈 구멍도 파줍니다. 제작할 때는 항상 손목 조심. 연소할 때 산소가 유입될 수 있게 산소 유량 조절 장치도 만들어주겠습니다. 증기기관차인 만큼 굴뚝 고정장치도 하나 만들어주겠습니다. 구멍을 뚫고 깔끔하게 풀용접을 해줍니다. 통을 열었을 때 위통을 받쳐줄 기역자 브라켓도 달아줍니다. 간단하게 손잡이는 나무로 깎아주겠습니다.
손잡이 고정장치도 깎아서 붙여주고 그릴을 올릴 간이 지지대도 만들어 올려줍니다. 증기기관차의 증기배관도 데코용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모양이 제법! 기관차 머리에 전조등 모양도 대충 하나 달아주겠습니다. 바베큐 그릴에 맞게 열에 강한 내화 페인트로 도색을 해줍니다. 숯을 놓을 연소 받침대도 만들어 넣어주고 산소 유량 조절 장치도 부착해주고 데코용 기차바퀴도 달아주고 손잡이도 달아주면 완성입니다. JLC PCB는 만능 기판과는 달리 사용자가 직접 배선을 효율적으로 설계해 기기의 크기를 줄이고 성능 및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판을 생산해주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여러분들의 기판을 설계하시면 됩니다. 기판 설계 프로그램은 가지고 계신 프로그램을 쓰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지원을 클릭하시고 EasyEDA를 클릭하시면 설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인만의 기판을 설계해줍니다. 저는 저의 이니셜도 새겨주겠습니다. 이렇게 2D, 3D로 확인한 후 주문을 해줍니다. 생성한 파일을 올려주면 자동으로 세부 옵션이 지정됩니다. 물론 세부 옵션은 변경이 가능해서 색깔부터 두께까지 재설정 가능합니다. 주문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포장돼서 도착합니다. 와, 이 깔끔하고 정밀하게 생산돼서 온 거 보세요. 한아트, 이니셜까지 완벽하게 박혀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PCB를 만들고 싶다면 JLC PCB를 검색해주세요.
광고 끝!
어? 뭐야?
네, 안녕하세요. 한아트의 발광자입니다. 드럼통 그릴 제가 부탁을 했었는데 만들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기차 모양 같은데 이게 바퀴 같은데 돌아갑니까 이거?
돌아간 건데 데코긴 해갖고 조금 뻑뻑할 겁니다. 여기 베어링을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 열 받잖아요.
혹시 돌아가는데?
그래서 그냥 안 넣었어요. 예.
<laughs> 이게 더 바퀴고.
그렇죠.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것도 장식이죠.
아무 의미 없는 장식이야?
배관 같은 거라도 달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살려봤어요.
느낌적인 느낌. 그럼 이거는 연기 빠져나가는 거기네.
그렇죠. 굴뚝이죠.
굴뚝. 뒤쪽에 보니까 불.
조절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뭐 닫히는 거고, 이렇게 하면 뭐 열리는 거고.
응? 응? 아, 고깃집 불 조절할 때 그거 맞지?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뭔데?
이 토치 불 붙이기 귀찮잖아요. 이거 꽂아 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제 안쪽을 보니까 여기에 이제 숯을 넣는다는 거잖아. 여기 안쪽에.
좀 깔끔함을 위해서 예, 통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네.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여기 있으면 좀 처리하기가 쉽죠.
오. 자, 지금부터 바로 고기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기다!
주세요.
자, 직접 만든 목탄.
목탄. 오, 좋다.
와, 오, 너무 많이 넣었다. 와.
불 잘 붙어 이거? 야, 네가 아까 전에 여기다 굽는다고 안 했나 불?
아, 그거는 이제 요거 없이 크게 하고 싶을 때 괜찮아요.
샤바. 오, 야야야야야야.
뭐 불을 무서운데요. 아, 무서워해야지. 이렇게 해갖고 이래 두면 이제 자동으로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요거 없이 할 때 얘기고, 저희는 좀 깔끔함을 위해서 또 다음번에 써야 되니까 이래 쓰는 거예요.
아. 응. 아하.
그냥 하면은 좀 움직이잖아요. 귀찮게, 짜증나게.
아. 이게 이런 정도였구나.
됐다.
그럼 고정된다 이거잖아.
그래서 그나마 좀 덜 움직이겠죠?
어허. 그럼 고기는 언제 올리는데?
와, 고기다.
와, 고기다.
와, 얼마 만에 먹는 거야? 와, 얼마 만에 먹는 거야? 짜봐요, 짜봐요, 짜봐요.
야, 이거 닫으면은 으치. 바로 훈제 아이가 이렇게 되면.
그렇죠. 문제죠.
공기가 통하는 건 맞는가 봐.
예, 대류를 하죠.
아, 연기 나온다.
연기 나온다. 오. <laughs>
야, 완전 전기기관인데.
와, 연기 나온다.
근데 안에 탄 거 아이가? 한번 열어보자.
예. 훈제 됐다, 훈제.
와우!
훈제인데요, 이거. 맛있겠다. 뒤집어.
야야야야야야.
오, 이제 기름에 불 붙었다. 오예. 오예.
야, 이거 석탄은 뭘로 만든 긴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참나무야, 참나무.
참나무. 어허, 뭐 고기 비주얼 좋은데.
만들기 쉬워요, 근데 이거 숯.
아니 뭐.
숯 가마만 만들면 돼요. 가마 잘 만들고 불 조절 잘하면 나무 타고 이제 숯 딱 남기면 돼요. 불 따시고.
자, 이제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열어볼까?
그러니까 예.
예, 예.
잠깐만요.
와우. 오! 아! 아하.
맛있냐? 형 왜 이리 많이 먹어요?
내가 만들라 했으면 우리가 이런 것도 먹는 기다.
아니, 내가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굽는 내가 같이 고생하고 있잖아.
그럼 고기는 형이 계속 구워요. 아, 맛있다. 아, 맛있네요, 이거.
마지막이구만.
<laughs>
이런 거 자주 해야 된다니까 우리.
저희 제작 유튜버예요. 뭔 소리 합니까?
먹방 해도 괜찮아. 고기 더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진짜요? 아, 근데요.
제 돈으로, 제 돈으로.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이렇게 맛있는 컨텐츠를 마무리하게 됐는데 신박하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시면 댓글로 우리 떼중이가 만들 겁니다.
예? 예? 안 할 거예요. 뭔 소리 합니까? 안 해, 안 해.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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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아, 어디 가요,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쟤는 합니다. 쟤는 해요. 해요, 해요.